우와, 이것이 바로 프라모 젤다? 아니야! G의 하뉴입니다. 피그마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판 링크 DX 버전을 수령했는데요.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신식 영걸의 옷을 입고 있는 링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얼굴을 보면 야생의 숨결 때와 같이 머리를 묶고 있는데 왕국의 눈물에서도 머리끈을 구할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리고 얼굴 파츠가 근엄한 표정의 얼굴, 옅은 미소를 띠는 얼굴, 소리를 외치는 얼굴이 들어가 있네요. 손의 경우에는 가논에게서 저주를 받고 라울에게 힘을 얻은 오른손과 일반적인 왼손의 조형으로 되어 있고요. 조나오 배터리는 모두 장착한 모습이고 허리춤엔 화살집을 메고 있는데 따로 빠지지 않은 조형입니다. 추가로 하일리아의 후드가 들어가 있는데 뒤에 망토는 천이지만 모자는 플라스틱이어서 쓰는 모습을 볼 수 없고 기본 무장으론 마스터소드와 칼집 그리고 하일리아의 방패가 들어가 있네요. 저는 DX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추가 구성으로 라울이 회복시켜준 오른팔의 조형이 있고 골렘의 활과 화살이 한 개씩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링크가 사용하는 여러 기술들의 옵션 파츠들이 있는데요. 먼저 스크래빌드를 사용해서 나무 막대기와 바위를 합친 조형이 있고요. 여행자의 방패에 로켓을 붙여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도 재현 가능하고 상체를 분리해서 트레루프를 사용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마지막 패러세일도 있는데 문양은 기본 리토족으로 들어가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그럼 모두들 하뉴바!